좋은 가설을 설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좋은 가설은요, 검증 가능성, 변수 간의 명확한 관계가 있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원인과 결과의 형태로 검증할 수 있게, 관찰 가능하게, 경험적 자료로 수치화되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이게 이렇게 진술이 되어야 돼요. 간단 명료하게, 인간관계의 밀도가 높을수록 노인이 그럴 것이다. 또는 부모와 자녀 간의 친밀도가 높을수록 학업 성취도가 높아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진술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간단 명료하게. 이 두 가지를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것들은 검증할 필요가 없습니다. 검증 필요성이 있어야지만 바람직한 가설이에요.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초혼, 연령, 처음 결혼한 사람들의 평균은 당연히 재혼, 연령, 평균보다 낮겠죠. 여러분, 이런 거는 검증을 할 필요도 없이 이건 너무 다 당연한 진술이잖아요. 재혼자의 일반적인 연령 평균이 초혼자의 연령 평균보다 높을 것이라는 건 당연한 진술입니다. 이런 것들은 검증할 필요도 없어요. 이런 것들을 만약에 가설로 세우면 그건 좋은 가설이 아니라는 거죠. 또 해볼게요, 여러분. 가치 중립적 진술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학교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 된다. 이거 제 가치가 들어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요. 이거 제 가치가 들어갔어요. 어떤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학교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교우관계가 좋아야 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이렇게 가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진술은 좋은 가설이 아닙니다. 이 보시다시피 너무너무나 당연해서 검증할 필요가 없는 것도 좋은 가설이 아닙니다. 따라서 좋은 가설이 되기 위해서는 경험적인 것으로 검증 볼 수 있고 가능하고 또 원인과 결과 형태로 간단 명료하게 진술해야 하면서 가치가 들어가 있지 않아 가치 중립적인 그런 진술이 되어야 하고 검증할 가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